자, 안녕하세요. 등짝 피규어의 라팔입니다. 오늘은 ORCA TOYS라는 곳에서 나온 Ashita no Joe, 내일의 죠 라스트신 풀컬러 버전을 들고 왔어요. 육분의 일 스케일이고요. 어, 굉장히 유명한 장면이죠. 내일의 죠 보신 분들이라면은 뭐 다 아시는 장면이고, 보지 않으셨던 분들이라도 여러 다른 매체에서 굉장히 많이 패러디가 됐던 장면이에요. 그래서 다들 뭐 아실 거예요. 새하얗게 불태워버렸어, 하얗게 불태웠어 하는 그 장면. 아무튼 뭐 굉장히 잘 나왔고, 여기 써있는 거 보면 Excellent resin 폴리스톤제 라고 써있어요. 아무튼 폴리스톤으로 돼 있다는 얘기인 것 같고, 한번 문을 열어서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요렇게 생긴 피규어가 하나 들어있어요. 어, 육분의 일 스케일이라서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, 어, 근육 표현 이런 굉장히 좋고 원작 작화가 생각나게 하는 그런 터치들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도색이 돼 있어요. 제가 산 거는 풀 컬러 버전이고, 이거 회색으로 된 단색 버전도 있어요. 진짜 그 만화에서의 마지막 장면을 떠오르게 하는 그런 단색 버전도 있으니까 뭐 참고해 주시고, 저는 요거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한 바퀴 돌려볼게요. 내일의 조는 카지와라 이키라는 원작자와 치바테츠야라는 만화가의 합작품입니다. 카지와라 원작을 치바테츠야가 소년 만화에 어울리게 굉장히 많이 어레인지했다고 해요. 내일의 조는 굉장히 많은 다른 작품에 영향을 준 고전 명작입니다. 오마주가 굉장히 많이 됐어요. 저 라스트 씬은 정말 유명하기 때문에 옅은 미소를 짓고 앉아있는 흑백 장면이라고 하면 무조건 불태웠어가 떠오르죠. 자, 정말 유명한 장면이에요. 자, 식극의 소마, 뭐 이말년 만화 이런 데도 패러디돼서 나온 적이 있고요. 그리고 크로스 카운터, 이 장면도 유명한데 뭐 그렌라간이나 인정사정 볼 것 없다 같은 수많은 다른 작품들에 영향을 줬다고 할 수 있어요. 이나중 탁구부에서는 아예 조의 헤어스타일 따라한 이자와라는 캐릭터가 나오기도 하죠. 저 어릴 때 한국에서 티비 방영했을 때 김종서님께서 불러주신 오프닝송이 아직도 생각납니다. 이름도 묻지 마라, 고향도 묻지 마라 하던 그 비장미 넘치던 그 노래 아직도 생각나요.
자, 이 피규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. 워낙 원작이 되는 라스트 씬이 정말 강렬하고 유명한 장면인데 그 원작에 손색 없이 잘 나왔다는 느낌이에요. 자, 뭐 근육이나 뭐 트렁크의 조형도 정말 자연스럽게 잘 나왔고, 자, 근육의 명암, 이렇게 펜터치 같은 도색으로 잘 돼 있어서 원작 만화의 느낌 자체를 잘 살렸습니다. 조 특유의 헤어스타일도 삼 차원적으로 잘 살려서 표현해줬고요. 베이스는 정말 심플한데 옆면에 푸르딩딩한 도색이 비장한 분위기를 좀 더 살려준다고나 할까요? 표정도 정말 원작 라스트 씬의 그 미소를 제대로 재현했고요. 감은 눈의 속눈썹은 조형인데 그렇게 위화감이 들지 않습니다. 이렇게 조명을 주면 분위기가 한층 더 살죠. 여러 각도에서 감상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저 갈비뼈 보이나요? 자, 헤어스타일 정말 잘 살렸죠? 저 표정 정말 엷은 미소를 띠고 있는 저 표정이 정말 많은 것을 느끼게 해줍니다. 네, 오늘 지금까지 잘 보셨나요? 자, 어쨌든 육분의 일 스케일이라 그렇게 크지 않은데 굉장히 디테일하고 굉장히 분위기 있게 멋있게 잘 나왔어요. 그래서 지금도 사실 중고로도 구하기도 쉽지도 않은 물건이기도 한 것 같고, 구하기도 좀 가격대도 조금 있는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. 어쨌든 치바 테츠야라는 작가분의 거의 최고 명작이죠. 음, 내일의 죠. 물론 원작자가 따로 있기도 하지만 이 마지막 씬을 만들어낸 것은 원작자의 양해를 구해서 거의 뭐 치바 테츠야가 만들어낸 장면이라고 해요. 그래서 어쨌든 굉장히 유명한 마지막 장면, 이를 굉장히 잘 만들어줬어요. 어쨌든 보는 재미가 있고, 그리고 사실 이 만화 굉장히 추천합니다. 어쨌든 굉장히 명작이고, 뭐 옛날 만화라서 아무래도 연출이 조금 좀 고리타분한 부분도 있긴 있을 거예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지금까지 많이 오마주가 되는 그런 만화입니다. 뭐 이거 말고도 뭐 크로스 카운터 하는 장면 이런 거 되게 유명하죠. 그래서 한 번은 꼭 보시기를 추천드리는 만화니까요.
한번 보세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지금까지 등짝 피규어의 라팔이었습니다. 다음에 뵐게요. 안녕.